탐식에이티입니다. 십이월을 며칠 앞둔 십일월의 이날은 그리운 사람 생각에 매년 찾게 되는 부산입니다. 열차가 발이 되어 내려가던 일상과 달리 양어깨 날개 달고 도착한 부산. 부산하면 대표적으로 돼지국밥과 밀면이 떠오르는데 다행히 부산 김해공항에서 경전철을 이용 몇 발자국 안에 부산 사상의 돼지국밥 맛집인 합천일류돼지국밥이 있어 발길을 옮겨봅니다. 부산 사상 괘법 르네시대역 일 번 출구에서 삼백이십칠 미터 오백십일 걸음 도보 육 분 거리에 위치한 합천일류돼지국밥. 엄지척인 중년의 남성이 어서오라 반기는 듯합니다. 이천삼 년 영업을 시작해 이천이십사 년 기준 이십일 년의 나이대 자랑하는 이곳. 간판 속 남성은 사실 실질적인 사장이 아닌 아버지의 캐리커처. 아버지의 퇴직 후 일사천리로 지금의 국밥집을 인수해버린 어머님의 화끈한 행보에 서울에서 일하던 이십 대 딸은 국밥집의 모든 걸 떠맡게 되었고, 처음의 어설픔은 이제 부산 국밥하면 제일 먼저 거론되는 장소로 커버렸습니다. 이제 날아오느라 허한 배 붙잡고 부산 국밥 맛보러 입장해봅니다. 평일 오후 세 시 언저리에 도착한 합천일류. 밥때를 지났음에도 들고 나는 손님들로 활기찹니다. 좌식의 마루가 반을 차지하고 테이블이 반인 넓은 홀. 그 테이블 한켠 자리하고 주문을 외칠 시간입니다. 이태 오늘 메뉴 돼지우동 만 천 원, 수육백반 만 삼천 원, 우동사리 이천 원 끝. 기본으로 깔리는 곁들임 찬, 돼지국밥 하면 빠질 수 없는 전구지라 불리는 부추무침이 준비되고 매일 엄청난 양의 소비가 있을 듯한 배추겉절이, 심심함에 짠맛 전달할 새우젓, 고추에 마늘된장이 깔립니다. 수육백반 주문하면 따로 나오는 돼지고기 싸먹으라며 상추가 나오고 빈종지는 고기 찍어 먹기 위한 달달한 간장의 몫입니다. 모든 반찬 셀프로 리필 가능하니 눈치 보지 마시고 깍두기는 처음에 내어주지 않으니 잊지 말고 가져다 드시길 바랍니다. 돼지우동. 부산의 누군가가 당신께 오늘 풀코스로 모시겠습니다 라는 의미심장한 미소를 띈다고 좋아하지 마세요. 그 코스에는 당신이 상상하는 회나 해산물은 흔적도 없을 것이고 돼지국밥 플러스 돼지국밥 플러스 돼지국밥 플러스 돼지국밥, 아 맞다, 밀면 아직 안 먹었제 로 끝날 가능성이 농후합니다. 이어 들려오는 전설과 같은 농이니 진지하게 받아들이지 마시길.
Eat.T도 부산 출신입니다. 어쨌든 이곳 합천 돼지국밥의 특이한 메뉴 돼지우동. 일반적인 돼지국밥집에 존재치 않는 우동의 모습에 이곳을 방문케 되었다 해도 과언이 아니겠습니다. 여튼 노랑의 마늘 수북이 쌓인 우동의 비주얼이 과히 폭력적입니다. 마음 같아선 뚝배기 들어 한입 들이키고 싶지만 수육백반 소개 후 마음 가는 대로 해볼 작정입니다. 수육백반. 이곳의 기본인 고기국밥을 청해야 하나, 아님 가격 동일의 따로 국밥? 심히 고민한 끝 눈에 들어온 수육백반에 마음의 평화 되찾습니다. 수육백반을 주문하면 이렇듯 정갈이 썰린 돼지고기 열네 점과 마늘 양념장 이미 섞인 탕, 그리고 공깃밥이 따로 나옵니다. 이제 잡설은 이쯤에서 그치고 받아든 음식 즐길 시간입니다. 돼지우동. 시선 한 번에 사로잡는 돼지우동. 면을 즐기지 않는 이도 이 집에 들러 우동 한 그릇 하지 않으면 섭섭할 것 같은 느낌 듬뿍입니다. 마늘처럼 피어오르는 국물의 향에 양념 풀지 않고 국물부터 한 모금. 돈코츠 라멘에 육수와 맛 올라와 라멘이라면 돈코츠부터 찾는 Eat.T에게 안성맞춤인 국물 되시겠습니다. 이젠 굵은 우동 면발 한 입. 부드럽게 후루룩 빨려 들어가는 면발은 탱글함 살아있어 치감 느껴집니다. 마늘 다대기 및 양념 맛을 봅니다. 달달한 배제된 양념의 매콤함이 두피에 땀 솟게 만듭니다. 순수한 맛 보았으니 마늘과 양념 풀어 맛볼 일. 양념과 엄청난 양의 마늘 풀어 헤친 국물은 한층 깊은 맛 뽐냅니다. 하지만 첫 입맛의 돈코츠 향 국물이 눈가에 아련합니다. 양념장은 따로 주세요 가 가능하니 다음번엔 따로 부탁드려 마늘 다대기 양껏 넣은 돈코츠 라멘, 아니 돈코츠 우동을 즐겨볼 생각입니다. 수육백반. 기나긴 고심의 터널 속 한 줄기 빛이었던 수육백반. 여러 번의 수고가 필요한 토렴되어 나오는 고기국밥과 달리 수육백반은 따로 공깃밥이 나옵니다. 어머니의 성견지명과도 같았던 식당 인수 후 몇 달을 돼지국밥만 질리도록 먹었다는 주인장. 뽀얀 육수의 바탕이 되는 어린 돼지 잔사골을 이십사 시간 끓이고 그 국물에 고기를 삶아 감칠맛을 끌어올립니다. 그렇게 상위에 오른 백반의 국물은 이미 양념과 마늘 뒤섞인 상태. 일단 국물 한 입. 아까의 우동 국물에 진하고 순수한 맛 간데없고 과한 마늘 향이 올라옵니다. 맛없지 않지만 뿌옇던 육수 맛이 한결 좋았던 기억입니다. 곱게 썬 고기도 맛봅니다. 구수함에 감칠맛 더해 함께 시킨 소주가 꿀떡꿀떡.
탄수화물도 말아 한입. 음. 그래도 살아나지 않는 맛에 다음번엔 토렴된 기본을 맛보리라 다짐합니다. 우동사리. 이미 불러버린 배지만 이천 원의 우동사리가 궁금증 자아내 주문합니다. 육수에 말려 뜨끈하게 나온 우동. 탱글한 변함없고 뽀얀 국물 품고 왔으니 아쉬운 백반 국물에 첨에 다시금 출발해봅니다. 어머니의 우발적 시작인 듯 보이는 이곳의 스토리는 신데렐라 떠오르게 하네요. 고난으로 시작, 행복한 결론 맞습니다. 그들의 성공 스토리, 모든 이의 부러움 사지만, 하지만 몇 달의 국밥 삼시세끼, 이 팀 먹을 자신 없네요.